자, 안녕하세요. 3번의 요지. 빨리 말하는 것을 좀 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생각해서 말을 하는 듯이 천천히 말을 하면은 청중들이 좀 더 주의를 기울이고 경청을 한다 하는 내용이에요. 고든 파크라는 사람이 Chairman, President and CEO of Newmont Mine Corporation. 이 사람이 이제 뭐 회장이고 뭐 이제 의장, 회장, 뭐 CEO, 뭐 Chief Executive Officer라고 해서 뭐 그냥 그 최고 이사라는 표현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사장 보면 돼요. 이 회사에, 그러니까 광산 회사가 되겠죠. 이 회사의 사장이고 이런 이 사람이 has a very deliberate speech pattern. 아주 정교한이라는 표현입니다. 아, 예. 아주 정교한 이제 연설 패턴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죠. When I asked him about it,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던 이제 언어 패턴이 되겠죠. 언어 사용 패턴에 대해서 질문했을 때 he explained, 그가 설명했습니다. People listen more carefully if they think you are thinking when you speak. 그래서 사람들이 훨씬 더 주의 깊게 듣는다. 뭐 하면은 그들이 생각하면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네가 생각한다고죠. 네가 말을 할 때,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생각을 하면서 말한다고 그들이 생각할 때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이걸 전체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그 취지와 같아요. 그랬을 때 이런 경우는 그 이제 그 뭐 빈칸 아니 그 이제 장문 형태로 내기도 한다 하는 겁니다. 단어 자체가 너무 쉬워서 가치는 떨어지지만 이제 그 대치동 쪽 스타일, 그러니까 이제 강남 쪽의 스타일에서는 이 일부 이제 한 가지 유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글의 이제 주제나 이제 요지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다. 그런다면 그 부분을 제목에 해당하는 부분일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을 때 핵심 문장이 되는 부분을 가지고 작문을 하게 하는 경우가 있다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이제 거기에 해당될 수는 있다 하는 겁니다. I tend to agree with him. 나는 그의 말에 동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Even though people can hear two or three times faster than we can talk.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한 두세 배 정도죠. 두세 배 정도 빨리 사람들이 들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most of us could stand to slow down when we speak. 우리들 중 대부분은 뭐 하냐면 여기서 stand라는 얘기는 고수한다 정도로 보면 됩니다. stand. To slow down은 decelerate로 보면 되는 거고 좀 더 이제 속도를 낮추려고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를 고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단어를 고쳐서 내준다 하는 거죠. 우리가 말할 때 좀 더 속도를 늦추려고 이제 고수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Hurrying makes our words seem less important. 서둘러서 말하는 거니까 속도를 올리는 게 되는 거니까 accelerating으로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는 속도를 높이는 것이 만들죠. 우리의 단어가 seem. 사역동사에서 목적보어가 원형이 나온다는 걸 덜 중요해 보이게 만들고요. 그리고 또 makes하고 똑같은 위치에 이 gives가 들어간다. Give the impression that that 이하라는 인상을 주기도 하죠. We do not think our ideas deserve more than the briefest amount of airtime. Airtime은 이제 방송 시간인데 가장 짧은 분량의 방송 시간보다 더 우리의 생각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은 인상을 준다. 막 그냥 그 속사포로 막 얘기를 하고 나면은 <clears throat> 뭐 방송에서 최소한 나와서 말 한마디 해도 뭐 한 20초 걸리는데 <laughs> 이제 뭐 가치가 전혀 없으니까 저렇게 빨리 하나 보다 이런 인상을 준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We appear to rushing to finish. 우리는 뭐 하는 것처럼 뭐냐면 서두르는 것처럼 보인다 하는 거예요. 끝내려고. So that 그래서 someone with something more valuable. 누군가냐 하면 someone who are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With something more valuable. 그래서 그 여기서 같은 경우는 something thing이 나오면 형용사가 뒤에 수식하죠. 그러니까 이 형용사 수식하는 이제 그 비교급도 역시 마찬가지로 뒤에서 수식한다 하는 거. More valuable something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 하는 거죠. 뭔가 좀 더 중요한 뭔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뭘 하도록 해요? To say. 그래서 말을 하기 위한, 실제로 여기서는 someone이 이게 나왔을 때 여기서는 동사는 이겁니다. 말할 보다 중요한 것, something valuable to say 이 부분이 하나의 묶어놓고 보면 돼. 그러니까 말할 보다 가치 있는 뭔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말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서둘러서 끝내는 것 같아 보인다 하는 거죠. Slow down, 좀 속도를 낮춰라. Allow for some pause, some silence. Allow for는 고려해라 하는 겁니다. 고려해라. 일시 정지하는 거죠. 그리고 침묵으로 잠깐 이제 말을 끊는 것도 고려해라. People will listen more closely. 훨씬 더 주의 깊게 듣는다 하는 거죠. And have more respect for what they hear. 네, 그들이 듣는 것에 좀 더 경청을 하게 된다. 경의를 표한다 하는 것. 여기서는 요지 자체 말고 특별히 낼 만한 것은 별로 없다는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건너가시고 지금 현재 이제 상황이 이렇다. 학생 비중이 이렇다. <laughs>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좀 많아지면 좀 더 다양한 내용을 좀 펼치려고 한다. 아, 그러지 않아도 펼치긴 펼칠 겁니다. 네.